안녕하세요. 42년 평생 시니컬한 캐릭터를 고수하면서 이제는 본인 스스로에게까지 차디찬 보냉팩 유튜버 김알파카입니다. 저는 자연인으로서의 김태연도 그렇고 유튜브 낭인 김알파카로서도 부정적이다, 냉소적이다 이런 말을 꽤 들었습니다. 저는 제 인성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칭찬을 받을 생각이 없어요. 착한 사람 될 생각도 없고요. 저는 그냥 조회수나 달달하게 빨면 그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저는 제 성격의 단점을 부각시켜서 상품화를 한 사람인지라 이것에 대해서 불만이 있다거나 억울하다거나 뭐 그런 감정적인 과소비를 하지 않습니다. 다만 본인을 상품화하지 않는 불특정 다수에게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고 평범하게 사는 사람들이 부정적이고 냉소적일 때는 불이익이 많은 편이죠. 오늘은 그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부정적이고 냉소적인 사람은 이러이러한 피해를 줍니다. 그러니까 손절하세요. 이런 내용도 될 수 있겠지만 나 스스로가 부정적이고 냉소적인 사람일 때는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야 할까? 제가 몇 년 살아본 입장에서 이빨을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부정적이고 냉소적인 사람의 6가지 특징 알아볼까요? 첫 번째, 집안에 그런 사람이 많아요. 시니컬도 가족력입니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온 가족이 모여서 TV를 본다고 쳐보세요. 부모님 중에 한 명 또는 두 분이 다 입이 쉬질 않으셔. 쟤는 저걸 노래라고 부르냐? 드라마를 딱 틀면은 쟤는 뭐 우는 연기를 하는데 성형으로 얼굴을 하도 땡겨가지고 저게 웃는 건지 우는 건지 모르겠다. 또 가수가 나오면은 저게 한국말이야 뭐야. 왜 노래를 부르면서 영어처럼 하냐. 뭐 했었지, 그랬었지, 이거 왜 하는 거냐. 기타 등등 쉴 새 없이 부정적인 평가를 합니다. 그냥 조용히 보시면 되는데 웃기면 웃고 슬프면 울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뭔가를 트집 잡느라고 바쁘세요. 제가 어렸을 적에는 이걸 이해를 못했는데 커보니까 내가 똑같이 하고 있더라고요. 쟤는 뭐 저런 얼굴로 저런 면상으로 아이돌을 한다고 나와 있냐? 너무 평범하게 생겨갖고 네가 연예인인지는 네 엄마나 알아보겠다. 안 되는 거 붙들고 있지 말고 차라리 기술이나 빨리 배워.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저랑 상관없는 이간이잖아요. 근데 이 나의 아가리가 쉬지 않고 부정적인 말을 내뱉고 있더라고요. TV 볼 때 이 말이 많은 것도 집안 내력인가 싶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말이 많은 게 아니라 부정적인 말이 많은 거였고 이게 좋은 건 아닙니다. 제가 이제 피가 한 방울도 안 섞인 방구왕자랑 3년째 살고 있는데 그제서야 알겠더라고요. 방구왕자는 TV를 보든 유튜브를 보든 이거를 보면서 누군가를 씹어돌린 거를 내가 본 적이 없어요. 뭐 인성이 막 완벽하고 <laughs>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내가 그런 걸 본 적이 없거든요.
얘는 씹어도 나만 씹어요. 대놓고 씹는데 요즘 방구왕자가 두아리파의 노래에 푹 빠졌어. 그래서 똑같은 노래를 계속 듣는 거야. 유튜브로도 보고. 근데 그럴 때마다 나 저 여자 목소리를 들으면은 너무 지치고 피곤해. 뒷목이 좀 뻐근하고 편두통이 올 것 같거든. 제발 그만 들어. 이런 식으로 제가 제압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걸 깨닫게 된 거예요. 시니컬은 가족력이다. 당신이 시니컬한 사람이라면 당신의 자녀도 커서 똑같이 된다. 내 자녀가 나처럼 되길 원하지 않으면은 평소에 언행에 신경을 써야 된다 이거죠. 저는 뭐 자식 낳을 일도 없고 그냥 평소 살던 대로 그렇게 개차반으로 계속 살 거고요. 냅두세요. 이렇게 살기. 이렇게 살다 뒤지게 냅두세요. 그리고 두 번째, 타인에 대해 평가절하를 한다. 부정적이고 냉소적인 나 같은 사람은 주위 사람이 뭔가를 시작하려고 막 마음을 먹었을 때, 그리고 뭔가를 시도하려고 막 할 때 옆에서 고춧가루를 뿌립니다. 그런 걸 쓸데없이 왜 하냐? 어? 그거 네가 해서 성공할 수 있겠어? 시간 낭비 아닐까? 사람들이 네가 하는 거 전망이 없대. 이런 식으로 옆에서 찬물 끼얹고 겐세이를 놓습니다. 물론 얘가 하는 짓이 진짜로 한심하고 이거 냅두면은 또 나중에 징징거리고 뻔하니까 내가 미리 예방주사를 놓는 차원에서 말을 하기도 하는데, 그런데 잘하고 있고 나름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의 노력을 막 쓸데없는 것으로 치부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면은 부정적이고 냉소적인 사람은 우월감이 있어요. 이게 말은 안 해도 마음속에는 나는 너보다 똑똑하고 논리적이고 영특하고 내 말이 전적으로 맞다. 이런 독선이 있어요. 실제로 이런 사람들이 말을 잘하고 똑부러진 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똑똑하다, 머리가 좋다 이런 평가를 받습니다. 또 남들에게는 안 보이는 어떤 걸 감지하는 능력이 좋기도 해요. 왜냐면은 내가 깔 때 까더라도 뭘 알고 까야지. 베이스가 있는 상태에서 깐단 말이에요. 근거 없이 까지 않습니다. 우와, 어쩜 똑같은 걸 봐도 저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저런 걸 발견할 수 있지? 이런 경험이 많기 때문에 점점 독선과 아집에 사로잡히게 돼요. 지 혼자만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주위에서 이제 무모해 보이는 시도를 하는 사람을 보면은 막 뜯어 말리려고 그러죠. 야, 너 그 나이가 몇 살인데 지금 이 나이에 대학을 가려고 하냐? 마카롱은 왜 배워? 지금 마카롱 가게 레드오션이야. 자영업자들 지금 쭉쭉 나자빠지는데 뭐하러 관절 아프게 여기 짤주머니를 짜고 앉았어. 프랑스어는 왜 배우는 거야 도대체? 어? 차라리 영어를 배워. 이거 시간 낭비, 돈 낭비거든? 야, 공무원 준비를 아무나 하니? 괜히 책값 낭비하지 말고 그 시간에 알바를 해. 너 같은 빡대가리는 안 된다. 괜히 부모님 등골 뽑아먹지 말고 뭐 이런 기타 등등 남을 되게 존나게 생각해주면서 누가 뭘 한다 그러면 말리기에 바빠요. 거기에다가 주위 사람에 대한 질투심이 깔려있다 이러면은 증세가 더 심해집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은 냉소적인 사람은 심리적인 우월감이 있기 때문에 타인의 노력을 쉽게 평가절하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들은 스스로에게도 냉소적이다. 타인에 대한 우월감을 깔고 있는 건 맞고 본인 스스로를 돌아볼 때도 지극히 부정적이고 날카로운 시선으로 비판을 합니다.
이게 나르시시즘에 빠진 이기적인 인간하고 냉소적인 인간의 차이일지도 모르겠거든요. 집비 모르는 인간들은 내로남불이 기본이에요. 나는 되고 너는 안 돼. 근데 냉소적인 인간들은 실체적인 나라는 인간하고 냉혈한 심판자로서의 나를 분리를 해서 그 나라는 인간을 평가하고 지적질하게 이렇게 내버려둬요. 그러면 내가 좀 더 잘 살아보겠어 하면서 시도하는 모든 게 결국에는 쓸모없는 게 돼버리는 거죠. 운동에서 살 빼봤자 뭐하냐? 요요 와가지고 또 쪄. 니까지 이게 무슨 책을 쓴다고 설쳐. 사람들한테 욕이나 바가지로 먹을걸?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 제발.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 특징은 스스로 이뤄낸 성과도 평가절하를 합니다. 유튜브 뭐하러 해? 이거 몇 년 해먹겠어? 괜히 사람들한테 이거 쪽이나 팔리고 욕이나 처먹고 뭔 광대짓인지 모르겠네. 장사? 장사 소질 없으면은 그냥 하지 마. 돈 까먹지 말고 하지 마. 지금이라도 불러주는 자리 있으면은 취직해서 돈을 벌어. 너는 장사 체질이 아니다. 지금 살고 있는 집, 요 손바닥만한 거 다 썩은 집 사갖고 뭐하냐고. 이게 입지가 더 좋은데, 투자 가치가 있는 데를 갔어야 되는데, 왜 그랬냐. 앞날은 뭐 안 봐도 깜깜하니까 그냥 이렇게 살다 뒤지자. 뭐 이런 식으로 사고를 하게 됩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할수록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공부, 자기개발, 운동, 어학, 취미생활, 뭐 기타 등등 이렇게 아가리로는 존나 잘났다고 떠들고, 하지만 부정적이고 냉소적인 사람은 이뤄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무시하고 씹어돌렸던 사람이 결국에는 뭔가를 이뤄내잖아요. 그러면은 배알이 꼴려가지고 지금 보이지도 않는 약점을 잡아요. 막 쥐잡듯이 잡어. 쟤는 뭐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이런 꼬라지가 추하기 짝이었다. 네 번째, 결국엔 손절을 당한다. 우리는 좋은 사람, 친절한 사람이고자 하는 욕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냉소적인 사람이든 뭐 이런저런 성격의 하자가 있는 사람이든 가깝게 지내는 사람이면은 내가 보듬어주고 이해해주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쟤는 조금 성격이 냉소적이구나. 그래도 얘는 남들이 보지 못하는 뭔가를 보는 똘똘한 친구야. 재미있고 특이한 캐릭터다. 아니면은 쟤가 마음에 병이 있어서 그래. 그래서 그렇지 알고 보면 츤데레에다가 애가 속정이 깊은 애야 하면서 감싸주죠. 그러니까 상대방의 호의에 의해서 부정적이고 냉소적인 사람이 최소한의 인간관계가 가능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 호의와 친절이란 거를 자각하지 못하고 함부로 아가리를 나불거리고 간섭을 하면은 상대방도 평정심을 잃게 되죠. 그리고 너의 무례함이 임계점에 달하면은 결국에는 손절을 당합니다. 그래서 부정적이고 냉소적인 애들이 친구가 별로 없어요. 그러면서 나는 친구가 없어도 되는 사람이거든. 인간은 원래 고독한 동물이야. 이러면서 정신승리를 하고 자빠졌어요. 그러니까 나를 너그럽게 봐줬던 주위 사람들을 더 이상은 실망시켜서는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상호 예의를 갖춰야 된다. 이게 싫으면 무인도 가서 혼자 처살든가 산속에 들어가서 자연인 해. 자연인 하면서 칡뿌리나 뜯어먹고 살아. 다섯 번째, 좌절의 경험이 많습니다. 제가 국가대표 시니컬인으로서 저는 나름대로 극복하려고 노력했거든요. 근데 그게 실패한 적이 많아요. 뭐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대학 문제도 그렇고, 제가 20살 때는 한때 전업 작가가 되는 꿈을 살짝 꿨었어요. 근데 인내심 부족으로 실패를 했고, 나이 먹어서는 이제 내가 치위생사 한다고 설쳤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실패한 거나 마찬가지죠. 저는 그 직업에 단 하루도 만족을 못했고, 매일매일 밥 먹듯이 아, 때려치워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가득했으니까 이거는 직장인으로서는 실패한 거죠. 그리고 플러스 자수도 뭔가 뚜렷한 성과도 없고, 생계 문제 때문에 내가 작품도 잘 못하고, 이제는 내가 몸과 마음이 지쳐가지고 현타가 온 거야. 아무것도 하기 싫어. 거기에다가 뭐 이런저런 내가 지금은 말을 하지 못하는 실패의 경험이 너무 많으니까 내가 어떤 걸 도전하려고 해도 멈칫멈칫하고 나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더라고요. 원인은 내가 원래 그릇이 안 되는 사람일 수도 있고 그냥 재수가 없어, 그런 사람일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는 일마다 꼬이냐? 이런 사람 있잖아요. 어떻게 평생 삼재지? 이게 나일 수도 있거든요. 이거는 저를 아시는 분이라면은 알 거야. 쟤는 좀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진짜 안 풀린다. 그러니까 저의 이런 경험들이 차곡차곡 쌓이고 뭐 이러면서 무모한 짓을 막 하려고 해도 나를 뜯어 말리는 거야. 하지 마. 어차피 안 돼. 너는 망해. 지금까지 되는 일이 하나도 없었잖아. 이거는 안 봐도 UHD, 안 봐도 존망 테크야. 그러니까 부정적인 생각을 내가 고칠려 고칠 수가 없었던 거죠. 여섯 번째, 이 성격이 장점도 있다. 냉소적인 인간은 남들에게 잘 속지 않습니다. 이 단전 깊은 곳에서부터 올라오는 의심이 많아서 매사에 부정적으로 생각하니까 은근히 속아 넘어가질 않아요. 이런 사람이 웬일로 속아 넘어간다? 그거는 이번만 속아준다 이거예요. 이번만 봐준다 이 심리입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누구도 믿지 않아요. 작은 친절도 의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막 방긋방긋 웃고 막 그러잖아요. 그리고 태도가 막 싹싹해. 나한테 너무 잘해. 그러면은 전혀 저거 꿍꿍이가 있네? 이렇게 되니까 속아 넘어가질 않아요. 실제로 이게 달콤하게 다가오는 애들 중에서는 남들 사기 쳐먹고 뒤통수 치는 애들 많습니다. 제가 사짜에게 당하지 않는 법이라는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데 사짜들이 대부분 저렇게 행동해요. 겉만 되게 번들번들하고 과하게 밝고 과하게 친절하고 과하게 말이 많아. 자기가 막 행복 전도사야. 존나 up돼가지고 걔 오바를 해. 대신에 시니컬한 사람들은 의심이 많기 때문에 누구도 믿지 않고요. 나 스스로도 믿지 않기 때문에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러니까 사는 게 지질이 궁상이야. 사람이 불평불만만 많고 내가 뭘 해볼 생각을 안 해. 그러니까 이게 일장일단이 있는 거죠. 그러면 나 같은 인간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 단전부터 끓어오르는 시니컬함을 어떻게 고칠까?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완치는 못했고요. 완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여전히 그렇게 살 겁니다. 그래도 내가 이렇게 살다가는 거짓골을 못 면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내가 좀 개선을 하려고 사회에 적응을 하려고 노력 중이죠. 첫 번째로는 내 문제점을 파악해야 됩니다. 이거는 나이 먹으면 깨달아요. 내가 젊을 때는 뭐가 문제인지 몰라요. 나 혼자 똑똑한 줄 알지. 결국에 내가 늙어서 나한테 이제 쉰내가 팍팍 나면서 내가 방구석 척척 박사였구나 이렇게 알게 됩니다. 자동으로. 이건 완치가 불가능한 거고요. 일단은 내 문제점을 스스로 파악을 한다. 두 번째로 이 비아냥거리는 재능을 개그로 승화시켜야 돼. 내 가까운 사람들, 그 사람들을 시니컬하게 씹지 마. 내 가족, 내 친구 이런 사람들 지적질하지 말고 아가리 닥치고 있어. 대신에 내 가까운 사람이 싫어하는 제3자를 재미있고 맛깔지게 물어뜯으면은 그들에게 웃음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제3자를 씹어돌리면서 유대감을 강화시킬 수도 있는 것이고요. 이게 나쁜 거긴 하거든요. 근데 내 시니컬을 이제 발산시키겠다는데 거기에다가 내 친구가 웃잖아. 그럼 된 거지. 우리는 성인군자 아니거든요. 인격적으로 완벽한 사람 없습니다. 그렇게 살 필요도 없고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재능을 발산시켜도 된다. 세 번째로는 평정심을 찾는다. 제가 우울할 때도 손절해라. 자존감 잃었을 때도 손절해라. 다른 인간들이 빡치게 하면 인간들 다 손절해라. 뭐 기타 등등 손절 복음을 부르짖었잖아요. 제발 나의 이 꼬질꼬질한 감정을 손절해서 평정심을 찾아야 된다. 본인 자신하고 남을 트집 잡으려는 이 더러운 심사를 손절하고 마음과 머리를 비운다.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이 화초에 물 줄 거 있나 이렇게 살펴보거든요. 싹 잘 나고 있나, 뭐 벌레 생기지 않았나 이렇게 잘 살펴봅니다. 그리고 또 밀크티를 쫙 내려 마시고 그 다음에 일을 시작하죠. 그리고 먹고 살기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될 때 나를 훼방 놓으려는 이 부정적인 마음을 비워야 돼요. 생각을 비워야 됩니다. 그리고 또 자로 재고 따지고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한다. 머리는 비우고 손발은 움직인다. 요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도 애쓰고 있고요. 머리를 비우려고 노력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머리는 비우고 손발은 움직인다. 부정적인 사람도 못난 마음가짐을 가진 사람도 잘 살 수 있습니다. 예, 똑똑하지 않은 대가리로 판단하지 말고 움직이자. 손발 움직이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